안녕하세요. 박민수 박사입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지방간이 지방간염으로 변할 때 우리 몸에 보내는 경고신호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방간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건강상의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유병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방간 질환 증후군이라는 이런 개념까지도 생기고 있는데요. 이전에는 알코올성 지방간이 굉장히 큰 문제가 되었다고 한다면 지금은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굉장히 중요한 보건학적, 건강학적 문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지방간이라고 한다면 간수치 OTPT가 40 이상이거나 초음파에 지방간 소견이 보이면 지방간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는데요. 근데 이 지방간 자체가 규정이 되더라도 사람에 따라서 그 나타나는 양상 자체가 천차만별입니다. 따라서 지방간 자체가 이후에 간염으로 진행이 되면서 위험한 지방간인지 그러지 않은 지방간인지 잘 가려내는 것이 중요하고요. 지방간의 초기에 정상 간으로, 그러니까 지방간을 빨리 해결하도록 노력해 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방간은 그대로 놔두면 결국에는 간염이나 간경화로 갈 위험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지방간은 간에 지방이 5% 이상 축적된 상태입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국내 유병률은 무려 25% 내외이죠. 성인들 4명 중에 1명이 지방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방간 환자의 10% 내외는 지방간염인 걸로 추정이 됩니다. 이미 간에 염증이 생기고 간세포의 파괴가 일어나는 거죠. 특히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체내의 잉여 칼로리가 간의 지방 형태로 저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탄수화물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면 이것 자체가 글리코겐으로 저장되고 그 잉여된 칼로리는 또 지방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탄수화물의 적절한 섭취를 강조드리는 것입니다. 더불어 지방세포 자체가 또 우리 몸속에 많아지게 되면 여기서 유리지방산을 혈액 내로 빠져나오게 하거든요. 이것 자체가 간에 쌓이게 되면 지방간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2016년도 미국 간학회지에 따르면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의 간질환 사망률은 일반인의 1.94배, 전체 사망률은 1.05배 정도로 높지만 이게 비알코올성 지방간염으로 변하게 되면 간질환 사망률은 무려 일반인의 64.6배, 전체 사망률은 2.56배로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미리 지방간이 지방간염으로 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차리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죠. 근데 문제는 지방간이나 지방간염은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지방간염은 의학적으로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 간에 지방이 많으면서 지방간이죠. 염증이나 간세포의 파괴 양상, 즉 손상 증상이 있을 때 규정을 합니다. 그리고 간세포가 딱딱해지는 간섬유화까지 동반하고 있으면 지방간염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방간염은 우리 조직 내에 염증을 봐야 되기 때문에 간조직 검사를 해야만 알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무턱대고 할 수 있는 검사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잘 살펴보니까 지방간 자체가 증상이 없지만 만약 이런 증상을 나타내고 있으면 이 지방간 자체가 지방간염으로 전환이 되면서 나중에 간경화, 간암의 위험성을 높일 수 있는 위험한 상태, 즉 경고신호를 보내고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알코올성 지방간, 자, 이런 경우는 자기가 가음을 하시면서 우리 검사에서 지방간 소견을 보인다면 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알코올성 지방간일 때 이런 증상이 있으면 지방간염을 가고 있다 의심을 해야 되는데요. 일단 열감이 있습니다. 간세포가 파괴되고 있는 거죠. 염증이기 때문에 발열, 열감, 몸이 이제 뜨끈뜨끈한 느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 자체가 간세포의 파괴로 인해서 우리 몸에 있는 여러 가지 노폐물을 걸러내지 못하기 때문에 소화기능의 저하로 인해서 구역과 구토 증상을 나타낼 수 있고요. 그다음 이것이 심해지면 황달, 간세포에서 간세포가 파괴되면서 빌리루빈이나 이런 것들이 혈액 속으로 나오기 때문에 황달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최근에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자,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지방간염으로 갈 가능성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비만을 동반하고 있으면 더욱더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비만인 사람이 지방간을 가지고 있으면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가지고 있다면 이 지방간을 빨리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고요. 자, 다음 말씀드린 증상을 가지고 있으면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염으로 가서 추후에 문제를 일으킬 여지가 높은데요. 자, 간세포에서 우리 몸에 대해서 재생 능력을 가지지 못하고 간의 염증으로 인해서 우리 몸의 대사기능이 원활하지 못하니까 쇠약감과 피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피로가 풀리지 않고 우리 온몸이 쇠약한 느낌을 가지는 거죠. 더불어 영양소를 잘 흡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설명할 수 없는 체중 감소가 서서히 진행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간은 우리 몸을 해독하는 기관이기도 하지만 우리 몸의 소화 기능을 담당하는 데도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간이 안 좋아지게 되면 근처에 있는 췌장이나 담낭도 다 타격을 받게 되고 위 12장 쪽에도 부담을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식욕이 감소하게 됩니다. 식욕이 감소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간에서 이 노폐물이나 독소를 걸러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몸의 상태가 어떤 패혈증 상태, 노폐물이 넘치는 상태로 변한 것과 유사한 원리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이제 우리 노폐물을 걸러내지 못하고 우리 몸에 간세포 파괴되면서 빌리루빈 수치가 높아지다 보니까 눈동자가 흐리고 탁해지는 황달과 유사한 증상을 나타낼 수 있겠죠. 몸에 염증이 많아지고 노폐물이 넘치게 되니까 피부가 건조해집니다. 건조한 피부도 지방간이 지방간염으로 가고 있는 하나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지방간에서 지방간염으로 간다고 한다면 간이 딱딱해지겠죠. 그래서 간을 통과하는 혈류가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특히 다리 쪽에 부종이 생기게 됩니다. 다리가 붓고, 그리고 아주 심한 경우에는 복부까지 붓게 되는데요. 복부에 부종이 있다면 지방간이 지방간염으로 가고 있을 가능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알코올성 지방간은 무엇보다 중요한 게 금주와 절주죠. 술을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지나친 과음으로 인해서 파괴된 간세포를 재생시키기 위해서 간을 재생시키는 단백질, 그리고 간을 깨끗하게 하는 항산화 채소 섭취에 유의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에 동일하게 적용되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간을 재생시킬 수 있는 재료를 원활하게 공급해주고 간에 쌓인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는 채소 섭취, 단백질 섭취를 같이 결합해 줄 때 간이 잘 재생이 되고 노폐물을 잘 청소할 수 있다는 거죠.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원인을 제거해 주는 것이 중요하겠죠. 간에 낀 지방을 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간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항산화 영양소, 식물성 영양소, 파이토케미칼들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비타민 A, C, E, 셀레늄, 아연과 같은 미네랄, 그리고 글루타치온과 같은 여러 가지 항산화 물질들을 충분하게 섭취를 해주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장지방에서 지방산을 만들게 되면 이것 자체가 간에 쌓이기 때문에 내장지방을 줄여야 됩니다. 적정 몸무게로 줄이기 위한 운동과 영양 섭취에 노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꾸로 식사법, 채소, 비채소 밥, 채소, 비채소 밥 이렇게 식사하시면서 10% 정도 식사량을 줄여주시고 생활의 운동화, 운동의 생활화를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허벅지 운동 300회, 팔굽혀펴기 300회 이런 식으로 하면서 끊임없이 생활 속에서 운동을 해주시고요. 하루에 7,000보 이상 걷도록 노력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지방간염을 갈 위험성을 높이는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었기 때문에요. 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예방하거나 이것이 악화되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간은 우리에게 신호를 잘 보내지 않습니다. 이미 간이 신호를 보내고 있다면 그것은 간이 굉장히 위급한 상태에 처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제가 말씀드린 지방간이 지방간염을 갈 때 나타나는 증상들을 잘 살펴보고 이런 증상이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고 있다면 빨리 간을 구출하고 위해주는 일을 힘써야 합니다. 간기능 잘 돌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되시기 바라면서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쾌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박민수 박사 TV를 지속시키는 생명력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